아칼리 좀 까다롭긴 한데.
언제나 조사해보도록 하죠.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가시지.
오케이, 한 대 더 맞췄다. 미쳤죠 여러분들?
이제 결판 내볼까요?
오케이, 제대로 압박했다. 아칼리아 기분이 어때요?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집 갈 거예요? 저기가 있고 기분이가, 아, 뭐 잘못 쌌다. 아씨.
보안관
기분이가 어때요? CS 0개인 기분이?
제가 놓친다고요? 이거 먹어볼래?
와,
망설임 없이. 그럼 그렇지. 빨리 끝내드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완벽한 콤보였죠 여러분들.
죄의 대가다. 범죄가 끊이질 않으니 차도 계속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정수랑 자객이랑 그 다음에 징수랑 가는 치명타 챙기는 빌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APG는 안 돼요. 이건 평타도 이제 세게 가는 거라서. 근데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6렙 때 한번 억까 당할 수 있거든요. 아칼리는 아무리 말려놔도 한 번 기회가 있어요. 아시죠? 아칼리 상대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물몸으로.
추격은 여기까지다.
내가 탱커가 아닌 이상.
당신이 한 발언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런 거 사과해야 되거든요. 미드가 미안하다고. 존나 늦게 체크했어. 얘 다 올라와서 그냥 나 체크했습니다 하려고 하는 그거 알죠? 나 핑 찍었는데? 이런 느낌으로 지금 핑 찍었어. 존나 괘씸해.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
이게 더 괘씸해. 차라리 안 찍고 그냥 죄송 이랬으면 그래 놓칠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텐데 존나 괘씸해. 이런 게. 이런 거 한 번 한 번 쌓여가지고 이제 top이 솔킬각 나온단 말이야. 이러면 나 6렙 때 따여요.
지루할 틈이 없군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봐봐. 와, 이거 한 번에 top 끝내버리잖아. 열심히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공든탑을 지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같은 팀원이 그 공든탑을 부신 느낌이야. 얼마나 약간 현타 오겠어.
봉사하러 온 게 아니에요. 지키려고 온 거예요. 우리의 가치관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실수가 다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과거를 바꿀 순 없. 하지만 해결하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거봐, 먼저 합류해주잖아, top은. 근데 렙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적 위치 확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시만요.
학살 중입니다.
좋았다. 그래도 갱킹 잘 와줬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로, 그렇지. 무빙 예측했죠.
마무리.
하하, 진짜.
뭐 쉽게 끝나버렸네.
아, 근데 렙차가 좀 많이 나네. Top은 진짜 렙차가 중요해, 여러분들. 렙차가 진짜 중요합니다.
법 앞에 자비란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뭐 결국 이렇게 됐네요.
신지도 존나 뛰어오고 있죠?
어딜 가나.
도저히 막을 수 없.
제발! 이겨! 제발! 새끼 미드. 와, 여러분들 이게 진짜 착한 top 솔로입니다, 여러분들. 와, 아칼리 부럽다. 진짜 개처맞는 구도였는데 원래 이렇게 파밍할 수가 없었던 구도였는데.
남들 썩 물러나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미드는 거기다 솔kill까지 따요. 와, 레전드다, 레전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런 게 약간 진짜 신기한 게 저런 애들은 자기가 잘못한지 모를 수도 있어. 어?
바짝 추적 중.
그냥 top이 지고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음. 진짜 냉정하게. 이걸 모르면 롤을 모르는 사람이야. 맞아, 아니야. 보는 눈이 몇 명인데 제 잘못 아닙니다, 솔킬 따이고 이렇게 말하면 어이구 그렇구나, 어이구 종탁이.
승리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보도록 하죠.
학살 중입니다.
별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하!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그냥 미친 듯하게 들어와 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억까 대결이다. 억까 대결이야 그냥.
명예를 쫓는 게 인생의 전부가 아니야, 이즈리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빗나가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댐지 야무지긴 하네. 이 템트리도 여러분들.
수사 시작.
새로운 신템트리입니다 여러분들. 치명타에 그것도 있기 때문에 뭐야.
그럼 그렇지.
아니, 궁계수의 치명타가 있기 때문에 치명 방관 템트리 하는 거예요.
금방 올게.
약간 갱플. 옛날 갱플 느낌. 그 뭔 느낌인지 약간 갱플 템트리 비슷하지?
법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수. 두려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미! 인피 갈라고 그냥. 딜 한 번에 뽕딜 넣고.
티타임 전까지 다 끝냈죠. 범죄는 흔하지만 논리는 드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와!
전장의 지배자.
와우! 데미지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 질리언도 아까 로밍도 잘해주고 잘했어 잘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프지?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덫 한 번만 밟아봐라 누가.
법 앞에 자비란 없다.
이것도
궁 써버렸죠.
반드시 설계를 없어야만 해.
오, 깜짝이야. 아, 덫이 없네?
진정한 전문가는 모든 걸 살펴야
전장의 화신.
빨래컷! 아주 그냥 아칼리랑 신지드 그냥 나만 보면 풀발을 해버려, 풀발을.
원칙을 따랐을 뿐.
어? 아, 근데 질리언이 있어서 든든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칼리한테 원콤 당하는 거.
필트오버의
야, 진짜 여러분들 말자. 진짜 너는 명예 안 주면 사람 아니다, 여러분들.
승리.
새해에 참 귀여운 일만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말자 너는 줘야 돼. 진짜 사죄의 의미 본다. 진짜로 사죄의 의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오, 말자 압도적인 딜량. 과연 새해에 귀여운 일만 일어날 건지 과연. 아, 하, 하, 새끼. 너는 흑돼지도 아까워. 너는 다시 여러분들 돌아가야 돼. 이 친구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이 친구. 너는 흑돼지도 아깝다. 다시 인류를 리셋해가지고 돌아가야 됩니다. 예전으로. 너는 돌아가길 바란다.